자, 그러면 오늘 여러분 진행할 거 우리 쓰나미로 호행이에게 맞춰줄 우리 아이템 고통의 근원을 직접 파밍하러 가보겠습니다.
명훈님 곡은 먹으면 300개 아하 어차피 못 먹을 거니까 안주마 이긴 하네요. 수액큐만 드실 거니.
아니, 오늘 한번 먹어봐요? 원기 형님 이제 유튜브 다 뽑았으니까 오늘 좀 먹어봅시다. 시청자도 지겹다. BJ 스웨케 좀 벗어나자. 그래, 나도 그러고 싶어. 요즘에 3배럭 됐거든요. 호영이도 모든 보스 이제 솔플 다 해가지고 검마 빼고 제가 매주마다 수혜큐 300개씩 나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여기서 염원이랑 아델이랑 아크랑 이런 것까지 좀 더 돌아주면은 한 350개? 350개 나오지 않나?
그래, 우리 다 도망칠 수 없을걸?
가자! 오케이, 조디악 딜링 달달했고. 아, 지금 맥데미지 돼가지고 여러분 조디악 레이트 확실히 딜량이 싸보져졌어요. 자, 멀게 텔파 한번 하고. 오케이. 야, 조디악 바로 발동해주고 포리트 가자.
와 에반 목소리 너무 좋다.
우리 상대가 되겠어?
컬러링으로 저장하고 싶네.
도망칠 수 없을걸? 돌아와!
컬러링이 뭐야? 아니, 나 그거 나 뭐 하는 건지 몰라갖고 나 기능을 안 썼어요. 그거 난 들어는 봤는데 기능은 안 썼어.
우리 상대가 되겠어?
야, 뒤졌다 이거. 컬러링인가 뭐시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지금. 독이다. 아, 질라다 이제. 독이다. 질라다. 자목이다 이 씨발. 나이스. 오케이, 쪼디아 날리고 bind 쓰고 호잇 가자. 끝내버릴까? 잠깐만, 타임. 딜 중지. 딜 중지. 조디악. 야! 이러면 또 스웨크라고. 아니, 쓸심도 안 썼어. 조디악한테 감사해야 돼. 원래 스웨크인데 명분을 준 거임. 막 그런 건가? 명예로운 죽음인가 뭔가 그거냐 이게? <laughs> 더스크부터 오케이 갑니다. 뭐 먹으면 치료 뭐뭐 있으세요? 거공, 커프, 창패, 마도서 이렇게. 아니, 오늘이 거대한 공포 도전 92회차예요. <laughs> 카오스 더스크 벌써 92번 잡았어. 옛날에는 카더스크 할 때마다 긴장하면서 봤는데 요즘 편안하게 본다고. 그러게 요즘은 진짜 너무 편해졌어. 뭐지? 나도 좀 고였나? <laughs> 내가 약간 좀 고였네. <laughs> 눈 곁눈질로다가 다 하고 있습니다. 곁눈질로 다 여러분 다 채팅 한번 보고 보스 패턴 한번 싹 다 보고 위에 떨어지는 똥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스킬 쿨 타임 싹 한번 보고 오른쪽에 이제 쓸샷 빠졌나 한번 싹 보고 10초 뒤에 빠지네? 미리 지우고 써야겠다. 이렇게 하고 있는데. 카드스크 솔플 빡시다 못 깰 때도 있냐고. 아, 빡시면 좀 못 깰 때도 있냐고. 가끔 못 깰 때도 가끔. 한 20시간 앉아서 잠 못 자가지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보스하기 귀찮을 때.
불 좀 꺼줄래?
그때가 지금인가? 그때가 지금인가? 그때가 지금인가? <laughs> 카오소스크 클리어. 얘들아, 드랍 의미 없다 진짜.
실패.
<laughs> 대거 떴다고요? 어, 와, 뭐야? 오, 대거다! 오, 대거다!
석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와우! 와, 더스크가 오랜만에 또 주는구만. 맛있구만. 맛있구만, 맛있어. 나 최근 먹은 아케인 이런 거 먹었어. <laughs> 나이트 슈트 X 체인. 이게 1, 2주의 결과야. <laughs> 왼쪽을 오른쪽. 첫 번째 소환수. 오른쪽. 1000개 미션입니다. 그러면 소환수가 나와야 되니까 bind 나왔어. 오, 나왔다. 제발! 제발 오른쪽! 제발 오른쪽! 제발 안돼!
좋다.
<laughs> 안돼!
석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꽝입니다 까고요.
꽝입니다, 까비요. 몽벨 뜨면요, 호영이한테 바로 줍니다.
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시네요. 수액 그만 드세요.
어허, 봉합수술 언제 받냐고요? 저는 대가리 깨져도 강원김. 대깨강, 대깨강. 자, 이거 여러분들 그 레이저 피하는 법 강의해 드릴게요. 오케이. 자, 죽어서 레지링크로 피하세요. 이렇게. 너무 편하죠? 데카가 많으면 이렇게 하세요, 여러분들. 왜 몸이 고생합니까? <laughs> 자, 조댕레이 발동! 오, 이제 길수 없어도 맥데미지 되니까 너무 편해. 조금 여유 부려도 되겠다. 오케이, 카.
다 부숴버려 미르.
떠냐? 아니? 뭔가 없는데? 장비가 없다. 장비. 십자코인 축하드려요. 고맙습니다. 자, 두개 크트.
깔끔하네요. 두근두근을 해야 되는데 차갑게 식어버렸어. 다음 주에 또 자꾸 실망할 거 보인다고? 나는 또 수액큐인가? 딱
나가보 지금이야!
복 들어간다.
부숴버려 미르!
이야, 좋아 좋아.
나가보시지? 다 부숴버려 미르! 미르!
아, 드라템을 못 끼겠다. 잡자. 헉! 와우! 뭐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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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 나왔어! <laughs> 와, 뭐야! 마도서도 내 거야!
우연한 이별님 별풍선 22개 감사합니다. 10만원 감사합니다.
드랍템은 진짜 필요 없는 게 맞다.
실망했음. 드랍테만 껴야 뜨네. 드랍 다 갖다 버리자 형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진짜 드랍 다 갖다 버려. 130억에 최근에 팔려네, 또. 오호. 이야. 형 칠흑더니 좋다. 좋아, 좋아. 신남이가 오늘 대고도 먹고, 보호도 먹고, 마도서도 먹고, 200억을 벌었네. 와우. <laughs> 이게 내 생이다. 명훈아, 이 맛이냐? 형님, 이 맛입니다. <laughs> 기나긴 모물과 핏박이 시간이었다. BJ 수혜큐 탈출이다. <laughs> 축하해주신 분들 진짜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 앞으로도 칠흑 많이 먹어버리도록 할게요. 고맙습니다.